유튜브 한 개 올려놨습니다. 예, 산타씨 치면 됩니다. 자, 가자. 그리고 조합 참여하고 싶으면 저기 멤버십 가입버튼 언제든지 하시면 되니까 저한테 물어볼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좀 싸게 길게 하고 싶으면은 뭐 아프리카 패키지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그게 아니라면은 뭐 그냥 멤버십 참여하셔도 됩니다. 자, 오늘도 한번 야무지게 한번 먹어볼 수 있도록 합시다. 아, 그리고 형들아, 저 배트맨에 전화 좀 해라. 전화 좀 해라. 새로운 거 넣어달라고. 그리고 다음 주에 그 농구 월드컵 있거든요. 그래서 농구 월드컵 또 기깔나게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설명은 어디서도 못 듣습니다. 그거 하나는 팩트입니다. 알겠죠? 맞추는 것도 당연히 중요한 건데 어디 가서 이렇게는 못 듣습니다. 알겠죠? 자, NBA 보도록 할게요. 디트, 클블. 지금은 8시 반까지만. 앞으로도 계속 방송은 이렇게 진행될 것 같네요. 그 다음 6.5에 233.5다. 형님들이 클리블랜드가 형님들 예상치만큼 지금 경기력이 그렇게 나아주나고 생각을 하나? 이건 뭐가 노? 그리고 표는 지금 다 보내도록 할게요. 미리 갈 거는 NBA는 기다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분석이 아마 3시 반에 끝날 것 같은데 3시 반에 끝나면 그냥 한꺼번에 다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주간 2개, 뭐 NBA 하나, 뭐 해외 축구 하나 될 수도 있고, 아니 뭐 NBA가 2개가 될 수도 있고, 아니 뭐 NBA 1개고 뭐 해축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NBA만 갈 수도 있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해됐나요? 그렇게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거 뭐 봐요, 힘들어? 클리블랜드는 나는 요새는 뭐 마인도 좋고 하긴 하지만 언어버 쪽으로 건들면은 좀 좋은 팀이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확실히 그래도 plus up 된 거는 무시할 수가 없으니까요. 근데 생각보다 그만큼 또 이제 뭐 승리 비중은 그게 또 많이 개꿀 같진 않죠, 그죠? 그래서 클마음 쪽으로 일단 볼게요. 근데 저는 오버가 더 낫다고 생각을 해요. 디트를 볼 수 있는 건 없어요. 디트 볼 거면 이제 디트 오버 보는 게 맞는 것 같고, 우리가 물론 좀 거슬리긴 해.
총영무한가님 추천 감사합니다.
우리가 밀워키 오버 때문에 못 먹긴 했거든. 근데 마지막에는 그래도 좀 했어요. 3쿼, 2쿼터 때 개짓거리 해서 그렇지. 그래서 좀 도와주는 데는 보탬이 될 수 있다 생각하는 거고, 클벨 같은 경우도 우리가 보스턴 같이 다 갔던 경기네. 그래갖고 연장 가가지고 좀 약간 돈값 효과하는 부분도 있었고, 그래서 동부 2 지키고 있고, 지금 그 뭐야, 그 갈랜드가 복귀를 해가지고 지금 미첼 부담도 좀 덜어줄 수 있는 부분도 크죠, 그죠? 그래서 나는 일단은 뭐 점수폭은 어느 정도 나와줘야 된다 생각을 하고, 보스턴 경기 그것도 이제 또 잡아내는 거 봤을 때는 괜찮고, 그 다음에 알렌, 리바운드 지금 위에 하는 알렌이 지금 rim protecting 능력, rim protecting 능력이란 뭐냐면 뭐 블록도 있고 리바운드 잡고 꾸준히라고 요런 rim protecting 능력이 상당히 위력적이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편한 득점을 또 나올 수 있는 부분들도 충분히 있을 것이다. 그리고 갈란드의 복귀도 상당히 큰 것 같다. 그리고 에너지 레벨을 올릴 수 있는 모블리도 여전한 상태들, 그런 거 보기 때문에 저는 오버 나는데 언더가 난다면 디트가 무서워서 오버를 못 보는 거겠죠, 그죠? 근데 뭐 또 마지막에 또 마무리는 다 하고, 물론 오버가 10몇 점이 안 돼서 못했지만은 저는 뭐 그래도 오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거는 뭐 별로 뭐 이변이 없을 것 같다 하면서 생각이 뭐 찍냐 마냐 그거 차이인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인디랑 그 다음 마이애미요. 마이애미는 왜 나는 마음에 안 드는 게 마이애미 너무 똥 배주는 게 마음에 안 들어요. 뭘 조금 하든 말든. 그리고 요새 뭐 흔히 말하는 정배받는 팀들 8점 이런 거는 메리트가 없잖아요. 프렌족을 많이 찍어주는 게 더 이득이지. 뭐 가끔 뭐 토론토처럼 저런 부분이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근데 그렇게 좋은 부분은 아니야. 근데 이거는 이해가 돼요. 그리고 심지어 나는 지난 경기 때 새크라멘토 때 새크라멘토 프렌을 줬어요. 그리고 언더도 났던 부분이고. 근데 이거는 언더를 해야 되는 게 아니고 오버를 풀어가야 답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인디애나가 너무 어려운 시즌을 보내고 있다는 거지. 그거 해줘야 된다고. 난 마이애미를 선택한 건 없고 난 반대를 더 많이 갔어요. 지금 메서림 나는 인디 봤을 때 지금 그냥 재밌는 거는 올랜도의 반케로를 보듯이 여기도 그냥 메서림 보는 재미? 거기까지라고 생각을 해요. 할리버튼 같은 경우도 뭔가 벅참이 좀 많이 느껴져. 어린애다 보니까 팀의 에이스도 해줘야 되고 모든 윤곽들을 다 잡아줘야 되거든. 근데 부담이 너무 크다 보니까 전 팀에 있던 것보다 뭔가 롤이 너무 많아졌잖아. 근데 물론 그거를 나이가 적다고 못 이겨내는 부분은 아니지만 얘는 아직까지 좀 많이 힘들어요. 그래서 자기 것도 못하는 경우가 많이 생기고 있고, 그 다음에 힐드라든지 지금 터너라든지 지금 계속 트레이드 썰에 지금 휘말리고 있어요. 마음이 지금 콩밭에 떠나 있는 상태야. 그리고 벤치 전력은 너무나도 떨어지는 상황들. 그러면 마이애미가 해줄 수밖에 없다 생각합니다. 핸디도 요것밖에 안 되면은. 알겠죠? 그리고 마이애미 같은 경우는 골스라든지 세크라든지 back-to-back 상대로 또 모두 다 승리를 거두고 또 좋은 부분 했었고, 히로도 그 버저비터성 그 3점포를 또 림에 꽂아주면서 분위기 전환도 분명히 됐고, 확실히 또 히로는 이제 올스타 레벨로 또 성장세가 두드러지긴 하죠, 그죠? 그래서 다시 좀 약간 동부 강호의 모습을 좀 이 경기는 그냥 개꿀로 잡아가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버틀러는 이 경기도 일단 결장하는 걸로 알고 계시면 되고, 그럼 왜 오버가 나냐? 마이애미가 더 넣는다는 거야. 아데바요라든지, 왜냐면 너무 밑에가 빅 맨진도 약하고 모든 부분이 약하고 그냥 홈 2점 있다는 것밖에 없으니까. 그리고 또 저기 또 충분히 쉬고 나오는 뭐 인디애나도 좀 나오다 보니까 뭐 그런 부분에서 체력적인 부분은 좀 우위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고, 그래서 오버 나오는 부분이지 뭐 적극 추천은 아니지만은 또 언더 별 경기는 아니다. 직전 경기 언더 보고 뭐 내가 마이애미 반대 봤다고 해서 그런 부분들은 아니고 요거는 반드시 좀 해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인디도 수비 무시하고 그냥 경기 나오는 양상들이거든. 그래서 일단 보기는 오버 쪽으로 뭐 되든 안 되든 봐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알겠죠? 오케이. 성향 자체가 그런데 골 안 넣는 거 가지고 언더 보면은 참 무서워요. 알겠죠? 그래서 일단 오버 봐야 될 것 같고 오버로 해결하는 게 맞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강점을 가져가서 만약에 그런 식으로 하면 인디가 더 인디 입장에서 좋은 거예요. 저렇게 그렇게 해주면은 경기를 풀어주면은. 그래서 자, 다음 경기 보도록 할게요. 3.5에 그 다음에 223.5. 오기 전에 하나 터졌죠, 그죠? 돈이 안 나온다고. 이렇게 돼버렸지. 그래서 닉스를 가실 건가? 약간 서울 삼성 같은 느낌인데.
무모한도전님 추천.
그래서 닉스를 가실 건가? 가실 건가, 아재들? 갈 거냐고. 그래서 닉스 갈 거야? 닉스 갈 거면 어느 또 가면 되지 않겠나? 그리고 또 M도 지금 나온다 안 나온다 이 말이 많아서 지금. 이거는 조금 결정을 보고 가는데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일단 필다는 못 감. 뉴욕도 적극 추천은 아님. 갈 거면 뉴욕 역이나 뭐 풀 이렇게고. 그럼 언어바가 어떻게 되겠노? 언더겠나 오버겠나? 그래도 오버 봐. 오버 보고 맥신이 있을 거 아니야. 맥신은 돌파 외곽 그 다음에 공격 루트 일단 선봉장에 뭐 하든 없어도 아마 맥시가 잡고 할 거야. 그래서 그 부분에서는 뭐 문제는 있겠지만 막 다 떨어질 것 같진 않아. 필라도 혹시 그래도 반등을 이런 부분도 분명히 있는 부분들이고, 뉴욕 같은 경우는 애틀한테 <laughs> 역전패 당했죠. <laughs> 우리가 애틀 가서 그때 가는 경기인데 다 갔던 경기네 그래. 그래서 한순간이다 점수 주는 거. 그걸 믿는 거지 이제. 왜냐면 포니하고 그때 랜드리가 야투 난조가 있었는데도 뭐 거의 뭐 몇 점을 줬나 몰아가지고. 그래서 일단은 오왕순주도 무너졌는데 뭐 둘 다 각이 승패로서는 갈 메리트는 없는 부분이야. 그래서 나는 뭐 오바가 가장 낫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고, 어쨌든 뭐 뉴욕 같은 경우에도 브런슨을 데리고 와가지고 main ball handler가 뭐 랜들이 되고 이랬다 얘가. 이런 건 해결을 했기 때문에 그래도 약간 좀 구색은 갖추는 내용은 지금 나와주고 있어. 그래서 나는 뭐 요거는 오바 갈 거냐 말 거냐 요런 경기지 않겠냐 싶고, 뭐 굳이 보면 닉스 보긴 봐야겠다 이런 생각은 좀 드네요. 오케이. 그래서 뭐 언더는 아니야. 뭐 맥시가 있기 때문에 맥시가 지금 step up 돼갖고 뭐 모든 부분들을 잘 해주고 있거든. 뭐 자기 역할도 해주고 있고 3점적이 또 필요할 때 3점 해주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뭐 언더적인 양상은 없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뉴욕 프레넴.
그 다음에 뭐 오버 쪽으로, 그 다음에 역배 이쪽으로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뭐 역배 갈 거면은 뭐 그렇게 가보든가. 닉스도 탁 뭐 이렇게 갈 수가 없어. 1쿼터만 존나 강하기 때문에 이것들은 1쿼터에 잡았으면 그걸 이어가야 되는데 그게 또 안 된다 이거 저것들은. 그래서 그걸 믿는 것도 커. 오버 보는 이유는. 애틀은 그거 해집어 애틀 개꿀로 나오고 시카고 많이 나왔는데 밀워키 오버 때문에 못 묻다 그지? 와, 야, 이렇게 줄만하지 이거는. 자, 어떻게 될까 이거? 이 분위기 벗어날 수 있을까 힘들어. 벗어날 수 있을까? 브루클린을 잡을 수 있었던 경기 너무 많이 줬다. 그래서 어빙도 심지어 최악의 경기를 했고, 듀란트는 언제든지 지금 떠날 마음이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지금 보스턴에 또 문제 일으킨 또 우도카가 감독 다음 유력으로 좀 지금 뽑히고 있고, 그래서 지금 뭐 리그 안팎으로 지금 비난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빙도 자체 징계 지금 5경기 결장 때려주고, 그죠? 그래서 나는 근데 워싱을 가야 되긴 해. 뭐 아브디아라든지 하치무라든지 바튼 벤치 depth도 괜찮다. 근데 기복이 좀 있어가지고 이 팀도 보긴 봐야겠죠. 아무 사람 없을 끼고 어빙 멘탈이 지금 많이 맛이 나갔어. 그리고 오닐 졸라 못해. 오닐이 중요할 때 찬스 다 가거든. 진짜 못해. 그래서 분위기가 안 넘어와. 그래서 나는 언더 볼 거야. 언더 볼 거고, 워싱턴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판 짜야 돼요. 세 판. 그리고 지금 내시 나갔으니까 내시가 가장 큰 문제가 뭐였노? 수비 자체가 없잖아, 그지? 지금은 그렇진 않기 때문에 일단은 혼자서 씨발 가지고 놀고. 근데 그리고 4쿼터 이럴 때 너무 뒷심이 약해. 좋은 경기를 무조건 해서 댈러스 경기도 그랬어. 근데 그거를 참 가능성도 큰데 또 결국 지고 뭐 또 그런 게 있어가지고 브루클린 또 시카고 전에도 또 리드 앞서왔는데 또 4쿼터에 그것도 시카고야. 근데 내가 시카고 갔잖아.
축구왕님 추천 감사합니다.
근데 하여튼 그런 거 많이 보이기 때문에 못 가겠습니다, 저는. 오케이. 보스턴. 그리고 우리의 시카고. 우리의 시카고. 6.5, 223.5. 요까지만 볼게요. 요까지 하고 축구하고 표 싹 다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좀 표 늦게 갑니다. 좀 할 게 많아서. 요것만 하고 보내드릴게. 축구하고. 자, 이건 뭐 보노 힘들어? 요것만 하고 이제 축구 빨리 하고 이제 뭐 까고 이래 하자. 몇 명 왔노? 68명 좀 기다려주세요.
요거는 아시다시피 시카고 프렌 갑니다. 왜 시카고를 인정을 안 해줘? 우리 시카고 가서 뭐 안 된 적 있나? 없다. 그리고 역도 갈 수 있는 굳이 역은 뭐 하지 말고 3이면 뭐 단폴 때릴 수도 있긴 한데 그냥 요건 뭐 그 정도까지 가능성은 없고
신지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냥 존나 잘하잖아. 뭐 말할 필요가 뭐 있노? 보스턴도 뭐 저 두 명 가지고 하고 있긴 하고. 근데 프렌 마인 돼 있으면은 누가 봐도 드라기치도 아직 경쟁력이 있는 모습 보여줬고, 뭐 드러몬드 화이트 9인 로테이션이 가능한 팀이다. 그래서 벤치 득점도 10득점 이상 꼬박꼬박 3명 돌아가면 뭐 자본테 그랜 이런 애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누가 봐도 시카고 프렌, 시카고 프렌이 낫다 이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접전 속에서 마인 갈 거냐 프렌 갈 거냐 요래 보는데 뒤집은 것도 많고 잘한 부분도 훨씬 많고 똑같다고 봐줘도 그건 프렌 가는 게 낫죠, 그죠? 코트 마진이라든지도 항상 코트 마진을 좀 높게 가져가는데 계속 맨날 역배 받잖아.
막걸리 주어자님 추천 감사합니다.
역배도 한번 갈 수 있는 팀인데 배트맨이 시카고 별로 안 좋아하나 봐요, 님들아. 라빈이라는 드로잔뿐만 아니고 그냥 경기 내용 자체가 정말 많이 좋아졌어. 그래서 뭐 멤버가 막 엄청나게 좋은 건 아니잖아요. 뭐 부세비치 있고 하긴 하지만은. 그래서 나는 근데 보스턴도 안 좋은 게 둘이 야투 가지고 가는 부분이 좀 많이 커. 뭐 테이텀하고 브라운하고 나머지는 뭔가 뭐 되게 뭐 패턴적인 해법 봤을 때 그렇게 뛰어나다고 생각은 안 하거든요. 그래서 시카고 프렌이 낫죠, 그죠? 오케이. 그래서 시카고 프렌 한번 보도록 할게. 즐겨찾기 다 박아주세요. 많이 박아주면은 오픈 갈 끼고 안 박아주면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축구하고 이제 마무리 짓고 형들은 저녁에 중계하도록 할게요. 좀 기다려주세요. 이제 깔 거니까. 오케이. 자, 캄비르부터 보겠습니다. 빠르게 할게. 네이메헌. 박냐 왜 에레디비지 안 보다가 오늘은 씨발 가져오나요? 뭐 괜찮으니까 가져왔겠죠. 요거 뭐 보노? 경기 안 보죠, 형들. 이거는 승무패 경기가 아니에요. 가면 그냥 캄비르 승 한번 갈 수 있는. 그 다음에 오바. 약간 요런 부분들. 네이메헌은 반등의 요소가 없어. 뭔가 뭐 공격진도 영입을 많이 하고 뭔가 뭐 기대하는 선수들은 많지만 일단 수비 안정이 제일 문제입니다. 그걸 떠나서. 그래서 강점이었어요. 그게 심지어 강점이었어.
뭔가 좀 끈끈하다 이런 느낌이 있었거든. 근데 그게 깨졌으니까 오버 가능성을 볼 수 있는 거고, 이건 뭐 승무패 보는 경기 아니고요.
후르아이티님 추천 감사합니다.
캄비르 같은 경우도 이거 무조건 잡아야 돼요. 지금 강등권을 못 벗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받아 먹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배당 메리트는 있을 수 있다 이 말이야. 뭐 주력까지는 아니겠지만은. 오케이. 그래서 그 정도의 느낌의 경기라고 보시면 되고, 선수 설명할 필요는 없어. 둘 다 못하는 팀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렇다고 무승부 가고 이럴 경기는 아니라고. 네이메헌은 확실히 떨어지는 부분들이 많았고, 그것도 안 된다면은 이 캄비르가 받아 먹어야 된다. 또 직구세 또 장기 한비르 같은 경우도 작년 또 센세이션을 일으켰던 팀 중에 한 팀이잖아요. 그래서 네이메헌에 대한 기대치는 없다 이런 생각하는 게 맞습니다. 그 정도 딱 설명하면 돼요. 그 선수 설명을 딱히 할 필요는 없는 팀이라서. 자, 미넨 글라드바흐, 슈트. 아, 이거 3.5 주네. 아, 지난 경기 보니까 3.5 딱 줄만하네 이거. 와, 근데 2.5 줄 것 같다면 이거 언더다, 언더. 그 다음에 미넨 승, 글라드바흐 승. 근데 언더가 낫다. 언더만 볼게, 언더만. 글라드바흐도 뭐 그래 안 좋은 거 다 알끼고 힘들어. 3.5 준 거는 수비 라인, 바흐 때문에 준 거야. 바흐도 수비 라인이 불안해져가지고. 근데 슈트가 바닷물, 애가 물론 저기 쥐라시 얘기할 건데, 쥐라시나 뭐 엔도, 카리저, 뭐 아마다 이런 애들이 있긴 한데 너무 또 지라시 위주밖에 없어. 그래서 여기 뭐 이적 이슈도 있었던 부분도 분명히 있고, 그렇게 뭐 3.5, 뭐 2.5도 언더 볼 건데, 그렇게 많은 점수가 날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글라드바의 그 수비 불안 때문에 오버 볼 수 있는 부분들도 아니고, 그 다음 지금 또 키퍼, 존머 이 키퍼 또 빠진 부분이 지금 세컨 키퍼 그 사펠이라고 있거든. 사펠도, 아, 시펠 걔도 지금 충분히 능력이 있는 모습도 있었고 평가도 그래 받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3.5까지는 줄 거 아니야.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뭐 글라드도 지금 한 경기 봐야 될 것 같고, 언더가 가장 낫다고 생각합니다. 슈트 또 원정 가면 또 되게 수비적으로 나오는 부분들 뭐 많이 보이는 팀 중에 한 팀이고, 그러다 보니까 언더가 가장 낫다고 생각을 하네요. 2.5 줘도 되는데 뭐 3.5 주면은 내가 3.5 줄 것 같다는 건 이제 글라드 때문에 줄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는데 배트맨이 줘버렸고, 나는 이제 지금 배당을 받잖아. 그래서 뭐 2.5도 언더고 3.5도 언더고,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뭐 언더만 가장 좋다 생각을 합니다. 슈트 쪽으로 뭐 경기 내용이 가면은 언더 가기 더 좋은 부분이고, 얘네가 뭐 나왔다고 또 몰아치고 이런 부분들은 없었거든요. 그래서 슈트 쪽으로 가면 더 좋은 언더적인 부분이고, 비슷하면 비슷한 대로 그렇고, 그러니까 언더 가장 제일 낫다. 그리고 또 줄부상적인 부분들도 있는 부분들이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힘들다 좀 보여져요. 3.5 줄 필요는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2.5요. 아니면 뭐 글라드가 박살 때린다고 생각해서 저래 주는 건가요? 그럼 배당 큰 거를 가면 되지. 마이너스 3.25를. 굳이 저걸 갈 필요는 없지, 그지? 자, 다음 경기. 질문 좀 올려놓으세요. 분석 다 끝났으니까. 이거는 우디네세 일단 일반승의 메리트가 없고 언더 가면 될 것 같네. 뭐 별로 그렇게 좋은 경기 같진 않고. 뭐 레체 때문에 그런데 그냥 여러분 예상한 대로 볼게. 선수 설명할 거 없고, 뭐 레체 수비적인 뭐 배치, 그 다음에 뭐 선발, 뭐 센터백도 늙은이 씨발 퐁그라시치 이런 애들이 지금 주전인데, 되겠냐 힘들어. 승갈컨대 우디를 무슨 1.4의 메리트, 우디는 1.992가 넘어야 메리트가 있는 부분이지. 그러니까 좀 뭐냐, 우디네세 보면 뭐 비올이라든지 페레즈라든지 누이딩크라든지 요런 애들 좀 약간 좀 피지컬 좋은, 몸싸움 좋은 애들이 좀 많이 있거든. 그래서 갈 거면 뭐 배당 좋은 거를 가든가 오버를 가든가 그런 게 가는 게 맞지. 저는 뭐 승은 할 건 같긴 해요. 네. 별로 썩 좋은 경기는 아니다. 그래서 선수 설명할 필요 없고 그냥 우디네세 피지컬 좋고 그 다음에 뭐 뚫어낼 수 있는 애들 많은데 뭐 세 골 해줄 거냐 말 거냐 이거기 때문에 갈 거면 뭐 마인 건드든가 해야지. 뭐 일반승에 메리트는 없다 생각합니다. 자, 지로나, 그 다음 빌바오. 트루아 오세르는 안 갈 겁니다. 그래서 지로나 빌바오만 하고 치우겠습니다. 트루아 오세르는 모르겠습니다. 뭐 다 떠도 이상한 경기 아닙니다. 내가 <laughs> 경기 봤을 때 저런 거 베팅할 필요 없어요. 제가 지로나 뭐 2.4배째도 가고 그랬는데 나는 이거 힘들어. 지로나 풀에는 한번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로나를 좀 좋게 보거든. 상황에 따라서 오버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을 생각하고. 형들 지로나 경기 잘 안 보겠죠. 근데 나는 이제 뭔가 좀 저번 경기 2.4 간 것도 있고 좀 최근 경기 괜찮아. 뭐 카스테야노스, 그다음 부에노, 뭐 아르아우노, 뭐 구르제세스, 뭐 수비라인 그냥 좋은 거 다 가지고 있어. 하위권 팀 치고는 뭐 생각보다 좀 잘 치네. 약간 노팅엄 잘할 때 약간 그런 느낌. 요런 거고. 빌바오 같은 경우도 지금 이나키 윌리엄스 그 결승골 놓고 제가 비아레알 잡고 6위까지 올라온 건 맞으니까 방대 지로나 같은 팀은 그냥 개발할 거 아닌가. 그래 간단하게 생각할 부분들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는 빌바오의 경기는 어차피 다 아는 부분 생각하고 뭐 산세트라든지 뭐 벤센도레 이런 부분에서 잡고 요거 3점 잡아서 더 올라간다 이런 느낌인데, 그렇게 지금 지로나의 지금 뭐 지금 반등적인 부분 무섭다니까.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지고 이렇게 막 이기고 1점 차 이기고 있어도 언제든지 좀 먹힐 수도 있겠다. 강팀들이 뭐 중위권 팀들이 약간 요런 느낌의 뉘앙스에 지금 지로나가. 그래서 할 수도 있겠지. 뭐 다 보면 하면 빌바오 보겠죠. 구역이라도. 근데 뭐 소극적인 운영을 하는 팀은 아니다 보니까 저는 뭐 지로나 프렌드 한번 생각해 볼 수는 있겠다 이런 생각은 들고, 그리고 오바도 약간 간당간당하지만 굳이 본다면 언더보다 오버 가능성이 좀 있겠다. 그러니까 지로나적인 부분은 좀 높게 평가를 하는 부분이죠. 알겠죠? 그래서 빌바 개꿀은 아니다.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지? 여러분 빌바 수비 때문에 뭐 언더가 제일 아니겠나 싶지만은 저는 오히려 그렇게 풀어가는 것보다는 지로나한테 우위인 거는 맞으니까 다득점적으로 풀어가는 게 훨씬 더 승리하는 데는 그쪽이 더 좋은 거야. 이건 뭐 1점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 무조건 3점 먹어야 되는 경기잖아, 빌바오가. 그래서 나는 아니면 대승 경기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고, 그래서 오바나 지로나 프렌족으로 볼 수 있는 경기다. 이렇게 보는 게 가장 베스트라 생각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뭐 축구 한 조합 NBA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일단 주간은 2개 갈 생각이고, 지금 빨리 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구독 안 사람 구독하시고, 트로아 오세르는 진짜 모르겠어요. 다 나올 수도 있어요. 진짜 못 뜰 수도 있고, 언더보브도 모르겠고, 굳이 봐도 저런 건 안 갈게요. 왜냐면 이 평균이 나오는 팀은 아니야. 그러면 그냥 막 찍기예요. 배팅 막 찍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안 가는 게 맞습니다. 저거는. 오케이. 그래서 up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긴 시간 동안 들어주셨는데 이제 19 걸고 좀 오픈을 하도록 할게요. 오늘 직관 안 가고 내일은 직관 가겠습니다. 썸, 내일 사람 졸라 많이 온다는 소문이 있던데. 일단은 고생하셨고 이것만 올리고 이제 할 거 합시다. 녹화.